서혜진 피디와 예능대부 이경규. 정동원에게 인복이 있나 봅니다. 오월 구일 첫 방송되는 엠비엔 글로벌 프로젝트 지구탐구생활은 내가 만약 다른 나라에서 태어났다면 어떻게 살고 있을까라는 질문에서 시작해 열일곱 정동원이 인종도 언어도 문화도 다른 타국의 삶을 체험하고 생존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글로벌 생존기를 촬영합니다. 지구탐구생활은 현지인의 가정에서 홈스테이하며 땀 흘려 일하지 않으면 밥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웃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 노력하며 그들의 평범한 삶에 온몸으로 부딪히고 적응하는 모습을 목표로 합니다. 첫 번째 촬영지는 스리랑카. 제작진에게 열일곱 살 정동원은 묻습니다. 스리랑카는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나라인데요. 추운 나라예요? 따뜻한 나라예요? 제작진은 답합니다. 이제부터 모든 날이 무더울 거야. 땀 흘려 일하지 않으면 밥을 먹을 수 없을 거야. 거기다가 대한민국 예능 대부 이경규와 함께합니다. 이경규는 멘토 역할로 불호령도 내렸다가 달래기도 하고 버럭도 하며 한치의 빈틈도 주지 않지만 정동원은 복받은 겁니다. 이경규랑 함께라면 배울 게 어마어마하니깐요. 하지만 채찍만 있으면 안 되니 개그우먼 김숙이 정동원의 구원투수로 함께합니다. 둘이 함께하는 체험기 역시 많은 기대가 됩니다. 정동원의 좌충우돌 성장기를 잘 보여줄 이번 방송은 전 세계 현지인들과의 교감이 근본입니다. 지구촌 곳곳의 다양한 삶의 현장을 생생히 담아온답니다. 이경규와 정동원, 정동원과 김숙. 안 어울릴 것 같지만 묘하게 케미가 기대됩니다. 우리 햇병아리 정동원을 응원합니다. 엠비엔의 지구탐구 생활은 오월 구일 화요일 밤 아홉 시 십 분 첫 방송합니다.